안녕하십니까, 쌤장입니다. 오늘은 한지전등갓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사이즈는 기성품이 대, 중, 소 이렇게 나옵니다. 대는 지름이 30cm, 지름이 30cm고요. 중은 20cm, 20cm 이렇게 개별 포장으로 이렇게 나와요. 개별 포장으로 이런 식으로 포장이 돼서 나와요. 그 다음에 소는 14cm, 요거 소 사이즈는 이렇게 보면 이쁘죠? 남자 손바닥 정도 크기고요. 예, 20cm는 이 정도 크고요. 구성품은 이 갓하고 중심 축이 이게 하나 들어있어요. 이게 쇠로 되어 있거든요. 조립 방법은 간단해요. 요 밑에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을 갖다가 밑에 이렇게 끼워요. 끼고 여기 볼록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 있죠? 볼록 튀어나오는 곳을 여기 볼록 튀어나오는 곳에 이렇게 딱 껴주면 돼요. 이렇게 껴서 쭉 당겨서 넣고, 그 다음에 여기 구멍에 넣고, 끝이에요. 예, 굉장히 간단하죠. 예, 간단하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노란 전구를 끼우시면 돼요. 이게 착달식 노란 전구거든요. 요거를 빼주고 온오프 스위치가 달려 있어요. 이 안에 수은전지 들어있고, 미리 이 수은전지가 그냥 들어있거든요. 예, 이런 식으로, 예, 완성품이에요. 그냥 딱 이렇게 하면 온오프 스위치 되고, 요 밑둥에다가 요 밑에 보면 홈이 길다랗게 나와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딱 이렇게 돌려서 끼기만 하시면 돼요. 끼서 딱 놓고, 예, 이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. 예, 필요 없을 때는 돌려서 다시 온오프 스위치를 해주시면 되고요. 예, 사이즈는 대중소, 이게 30cm예요. 30cm, 그 다음에 20cm, 그 다음에 요게 14cm. 예, 이건 노란 전구. 예, 이런 식으로 하면 돼. 이거 노란 전구가 뭐 한 켜놓으면 한 하루에 한 8시간에서 한 2, 3일, 뭐 3, 4일 뭐 이런 식으로 가더라고요. 해보니까. 예, 날씨에 따라 좀 틀리긴 틀린데, 예, 3일 정도 가는 것 같아요. 예, 이상으로 한지 전등 가시였습니다. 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